안녕하십니까. 밤낚시 전용 유튜버 조인피시티비의 이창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알고 있는 음, 저수지 중에서 가장 산골 깊이 위치한 저수지를 왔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곳 중에서 여기가 가장 산속 깊이에 있, 깊이에 있어서 오늘도 낮에 날씨가 굉장히 덥다고 해서 좀 시원하고, 또 여기가 새소리 맛집입니다. 새소리 맛집. 자연과 더불어서 새소리도 듣고, 뭐 붕어 사이즈 토종터다 보니까 좀 잔챙이가 많은 편이긴 한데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밑밥질을 안 할 거고요. 뭐 쪼르렉이든 옥수수든 전혀 뿌리지 않고요. 그냥 옥수수만 껴서 낚시를 해보다가 이마저도 안 되겠다 싶을 경우에 음, 잡어가, 잡어나 잔챙이가 많은 곳에서 쓸만한 특별한 미끼를 또 준비해 왔어요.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그 미끼를 한번 써볼 겁니다. 이 미끼는 잔챙이들이 아무리 건드려도 절대 바늘에서 이탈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 미끼를 쓰게 된다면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밤낚시 <laughs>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홉 시는 넘은 것 같은데 소주 담아서 물에 담궈놨어. 소주 시원해지라고. 뜰채다.
두 시가 다 돼가는 시간입니다. 아, 아직까지도 그냥 상코미 붕어들만 나오고 있어요. 근데 하지만 아, 찌올림이 진짜 기똥차입니다. 기똥차. 아, 진짜 이런 찌올림을, 이렇게 멋진 찌올림을 본 게 언제인가 싶어요. 아, 확실히 순딩순딩해서 그런지 찌를 그냥 몸, 몸통까지 쭉쭉 뽑아 올려주는 입질을 보여주고 있어요. 사이즈만 조금 더 커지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상류에 앉은 우리쭈님이 어제 밤에 열한 시쯤에 라면을 먹었는데요. 어, 그때 라면 먹기 전에 월척을 두 마리 했다고 했어요. 아, 이런 산속 소류지에서 월척을 만나게 되면은 다른 데서 만난 것보다 두 배, 세 배 이상 기쁘더라고요. 다행히 상류의 우리 주님이 월척을 두 마리 하셨다고 해서 저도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저도 만나고 싶어요. <laughs> 남은 시간 계속해서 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아침 입질도 안 보고 철수를 하신대요. 예. 아유, 아침 입질 봐야 실력을 인정, 실력을 알 수 있지. 아, 그러네요. 그런 것도 하네요. 아유, 뭔 놈의 상코미들만 이렇게 잔뜩 나오는지. 아유, 아유, 상코미. 예, 낚시하고 있어요. 쭈명들이 전화가 안 터져갖고, 음, 전화 걸어도 받지를 않네. 음, 전화 걸어도 받지를 않네. 아니.
아, 찍었어야 되는데.
밤에 푸덕거리면서 도망갔나?
엄청 푸덕거리긴 하더라. 개구리 있잖아요. 오. 예, 여기도 월척 나올 때 됐어. 이제 한 몇 년 더 있으면 허리급도 나오겠다. 아유, 그래도 우리 쭈님이 음, 공기 좋은 시원한 산속 소류지에서 하룻밤 낚시를 마쳤습니다. 사실 여기는 저희가 음, 제가 한 팔, 구 년 전쯤에 수문공사를 한 걸 알아요. 그리고 재작년부터였을 거예요. 간간히 여기를 들어왔습니다. 애들이 이 정도 됐으면은 월척급으로 성장을 했겠구나 하는 생각으로 재작년부터 다시 들어오기 시작했는데요. 재작년, 작년 모두 아홉 시까지는 확인을 했고, 그래서 올해는 분명히 월척급이 나올, 있을 것이다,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어젯밤 열한 시에 야식으로 라면을 먹는데 우리 주님이 저 상류에 앉았었거든요. 라면 먹으러 와갖고 그러는 거예요. 나는 월척도 두 마리나 했고 상코미들이랑 잔챙이들도 한 이십 수 이상 했으니까 손맛 볼 것 다 보고 할 것 다 했으니까 라면 먹고 자야지 그러는 거예요. 아, 순간 재수 없다는 얘기가 목구멍까지 올라오는데 제가 참았습니다. 근데 재수 없어요. <laughs> 물론 뭐 제가 못 잡은 거니까요. 그래도 이렇게 같이 항상 함께 해주고, 또 오늘같이 상코미들만, 어린이들만 잔뜩 나왔을 때 저렇게 상류에서 월척을 두 마리씩이나 이렇게 잡아주니까 그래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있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역시 용병은 국내산을, 용병을 써야 됩니다. 역시 용병은 국내산이에요. 다들 용병은 국내산 쓰시기 바랍니다. 어쨌거나, 어쨌거나 저쨌거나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